네, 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지금은 여러분들이 대규모 업데이트를 두고 준비해야 할 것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예, 첫 번째로 소환사에게 받기 위해서 계정 우편 남기기. 이게 뭐냐면 지금 푸시가 있습니다. 푸시가 있는 거를 지금 이틀이라고 하면 이틀 전까지, 이틀 후까지 남아있잖아요. 그거를 계정 우편으로 어, 남겨두면 소환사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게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어, 이거는 아닙니다. 이거는 컨디션 초기화는 아니고 컨디션 이월이거든요. 이월 양이 최대이기 때문에 이거 최대고, 어, 이거는 컨디션 초기화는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돌림판에는 흑신령이 나오기 때문에 총세력장 달면 엄청 좋음. 이게 돌림판에서는 흑신령이 안 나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총세력, 그리고 던전에서 일부 흑신령 장비만 나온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리고 대인 전설 장비 자체가 총세력장 상자에 나온다고 합니다. 미리미리, 어, 지금 총세력장의 기반을 다져 놓으시면, 혹은 현재 총세력장이시면 개꿀 빠시는 겁니다. 어, 마, 아마도 목요일날 오픈이 되면 흑신령 무기, 아, 전설 대인 무기 가지시는 분이 저는 분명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총 이십두 개인가요? 신검 합일까지 하고 신, 신서버는 안, 돼, 안 해도 되고, 신검 합일까지 하면 한 이십다섯 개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어, 그 스물다섯 명, 오십 명, 오십 명 중에 한 명 안 뜰까요? 어, 사실 궁금하긴 합니다. 네, 총세력장, 어, 요렇게 쌓아놓으시면 엄청 좋다. 이번 주 세력 상자 안 사기, 어, 안 사신 분들만 해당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은 초기화가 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소환사 하실 거면 지금 빗장비들 강화가 높으신 거 갈아가지고 전사를 만드실 수가 있으면, 전사를 만든 후에 팔 수만 있다라고 하면 그 신석을 소환사에 쓸 수가 있겠죠. 그리고 다섯 번째, 효율 자체는 일 막에서 돌림판, 이건 돌림판 이야기입니다. 돌림판이 일 막에서 무기랑 귀걸이기 때문에 소환사 키우시, 키우시는 분이시나 장비가 무기가 부족하신 분, 그리고 전설 귀걸이가 상승량이 높기 때문에 장비가 부족하신 분들은 일 막을 추천드리고 있어요. 아마도, 어, 요번에 무릉도원 같은 경우에는, 음, 일 막에서 돌림판에서 수십 명이 돌리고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소환, 성장 이전권 같은 경우에는 소환사한테는 들어가요. 근데 소환사에서 내가 아 이거 안 맞는데? 그래서 내가 원래 하던 캐릭으로는 안 넘어갑니다. 이거 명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무공패, 보석, 장비는 옮겨지지 않습니다.
무공 내공은 팔십 퍼센트만 주기 때문에 내 무공 내공을 전부 다 찍을 수는 없어요. 은하가 부족해가지고 은하 관련으로 뭐, 어, 과금을 하시든가 그런 쪽으로 과금이 나올 확률이 높다. 그리고 이제 은하가 부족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최상급 청동상자를 가지고 있으면 이번에, 어, 새로 나온 던전들 있잖아요. 음, 그런 던전에서 나온 부패를 만렙을 빠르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던전 입장권 상자 안 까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이게, 이거는 근데 패치가 될지 모르겠어. 이거는 예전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새로운 던전이 나와도 던전 입장권 상자에서 새로운 던전이 안 나왔어요. 입장권이. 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미지수긴 한데 지금 현재 던전 입장권 조각 일반 영웅 모으셔가지고 패치된 후에 새로운 던전을 만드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 네, 그리고 원 플러스 원 패키지가 없어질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수요일날 이거는 확정이 날 겁니다. 수요일날 없어지는 패키지들 다 말을 할 건데 만약에 없어지게 된다고 하면 사놓으셔가지고 계정 우편을 받아놓으시고 그거를 소, 소환사로 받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신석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받으셔도 상관이 없는데 패치 후에는 목판이 최대 백십 년까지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목판 때문에 요렇게 하는 거예요. 열 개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패치 후에 소환사 레벨업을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시라고 도살 세트를 사시는 게 나쁘지 않습니다. 도살이 그렇게 비싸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부족한 도살은 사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 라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렇게 팁이 있으면 내가 도살을 가지고 있으면 팔 기회입니다. 강화하지 마시고 <laughs> 어, 지금 다 올려놓으시면 아마도 소환사분들이 많이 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캐릭터 보관함이 없어진다는 게 인게임 내 운영자 메시지로 나오고 있다고 하네요. 그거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소환사 하려면 칸을 미리 만드셔야 돼요. 이번에는 암살자랑 다르게 캐릭터 칸을 더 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패치 전날에 삭제를 누르시면 패치하고 나서 없어지기 때문에, 어, 칸을 충분히 만들 수가 있어요. 그렇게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요렇게 열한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나 부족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또 남겨주시면 또 다른 분들이 보시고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어, 요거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